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현판식 진행을 맡은 유수래 부공보관입니다. 현판 제막은 민중기 특별검사님과 김형근 특검보님, 문홍주 특검보님, 박상진 특검보님, 오정희 특검보님, 홍지항 지원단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네, 특검님, 특검보님, 지원단장님께서는 앞에 마련된 흰 장갑을 끼시고 양쪽으로 도열하신 후에 흰색 제막줄을 잡고 정면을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잠시 카메라 기자님들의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네, 특검님, 특검보님들 지원단장님께서 앞쪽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제막줄을 당겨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네, 다음으로 민중기 특별검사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오늘 우리 특검팀은 현판식과 함께 사무실을 열고 본격적으로 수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특검팀은 힘을 합치고 지혜를 모아 여러 의문에 대해 제대로 된 답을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모든 수사는 지나치거나 기울어지지 않게 진행하겠습니다.
그리고 요 현판식 인사 말씀은 이걸로 마치고요. 기자 여러분들의 많은 협조 부탁드립니다. 아울러 국민 여러분도 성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제가 하나 좀 빼먹었는데요. 모든 수사는 법이 정한 절차와 방식에 따라 이루어질 것입니다. 네. 지나치거나 기울어지지 않도록 조심하겠습니다. 네, 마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현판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